지금 홀로그램 활과 맥박 안정화 장치를 제리한테 주면 평균 등수가 삼 점대, 즉 순방이 가능하다는 말인데요. 홀로그램 활과 맥박 안정화 장치 둘 다 있길래 제리한테 홀로 활, 맥박, 구인수 삼신기 넣어줘봤더니 삼성 특패 상대로 이기고 딜도 만 칠천 넣었네요. 이 아이템 조합이 도대체 왜 센 건지 파헤쳐봅시다. 홀로그램 활 효과를 보면 스킬 사용 후 오 초 동안 치명타 확률이 육십 퍼센트 증가하는데 치확 기본 이십오 퍼센트의 맥박으로 삼십 퍼센트 받아 총 오십오 퍼센트로 시작하기 때문에 첫 스킬 사용 후 오 초 동안 치명타 확률이 백 퍼센트 유지되어 추가 마나로 스킬 재사용 시점이 더 당겨지고 치확 육십 퍼센트가 누적 적용되면서 맥박 효과로 오버된 확률은 치명타 피해량 증가 변환되어 제리 딜이 세지는 것 같네요. 하지만 전투 시작 후 칠 초는 지나야 치뎀이 이백 퍼센트 넘어가기 때문에 앞라인이 일 초라도 오래 더 버텨줄수록 제리 딜량이 세지는 편입니다. 엑소 삼 템이 보통 딜탱딜, 탱딜딜 이렇게 섞어주기 때문에 홀로 활, 맥박 둘 다 쓰려면 칠 엑소 사용은 필수인 점 참고해주세요. 팔 레벨 킨드 넣고 이속사 이사격으로 제리 시너지 힘 실어주다가 구 레벨 레넥톤 찾아 갈리오랑 함께 사요세 켜주면 후반 앞라인 단단해지네요. 치감 반각템은 모데한테 주시고 세주한테는 수맹, 구원 등 연운 기반 탱커템 주고 광역 씨씨 스킬 한 번 더 쓰면 이득. 만약 엑소 삼 오템이 활과 탱커템이고 칠템이 별로라면 제리한테 홀로 활, 구인수, 인피 주시면서 오 엑소만 쓰고 삼 범주 추가해 팔 렙 제리, 미포 쌍캐리 조합도 쓸만하네요. 구 렙에 딜템 여유가 있으면 비에고 넣어 기술광 켜주시거나 탱커템이 남으면 자크 찾아 넣어주세요. 운영덱으로 순방이 어려운 메타라 그런지 엑소템 운 좋으면 순방 한자리 노릴 수 있다는 메리트 덕분에 TFT 통계로 보아도 엑소 제리덱 인기가 매우 뜨겁습니다. 엑소템에 홀로 활 있으면 엑소 제리덱 하는 유저가 많아 많이 겹치면 세 명이서 경쟁하는 모습도 자주 보이네요. 그래도 세주, 제리 이성작하고 무난히 구 렙에 사요세 킨 다음에 정찰로 세주아니 배치 신경써서 광역 스턴 많이 들어가게끔 해주신다면 어느덧 순방 한자리 가져오시는 꿀덱인 것은 분명합니다.